예, 오늘은 제가 아침에 잠깐 시간을 내서 지금 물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돌밭을 이렇게 한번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석영질도 있고, 자, 보십시오. 예, 아주 수마 상태는 상당히 좋네요. 예, 잘 보면은 칼라석도 만날 수 있겠습니다. 어우. 예, 아주 석질은 상당히 좋네요. 예, 소품이지만 예쁘죠? 이렇게 섬 여행을 오면은 낚시도 할 수 있고 돌도 볼 수 있고. 자, 보십시오. 자연석 그대로. 이야, 이건 좀 특이하다. 자, 특이하죠? 패임도 있고. 자, 보십시오. 자, 어렵게 캤는데요. 멋지죠? 예, 볼터치를 하면은 좀 볼만하겠습니다. 아, 문양이 참 독특하죠? 이 지역만의 이렇게 특색이 있습니다. 자, 이 석도 지금 패임이 심한 석이죠. 여기. 자, 이 석도 한번 뽑아 볼게요. 제가 어렵게 뽑았는데요. 아, 중앙에 이렇게 건폭이 흐르고, 아, 지금 물이 없어서 제가 씻지를 못하는데요. 아, 상태는 이렇습니다. 입석으로, 예, 중앙에 그 패임도 있고. 자, 보이시죠? 아, 문양이, 노을 문양이 멋지게 들어가네요. 자, 보십시오. 사이즈도 좋고, 예, 아주 칼라가 멋지죠?
야, 예, 물이 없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물이 있으면 씻어놓으면 멋진 석인데 선명하게 보여야 되는데 물터치를 못하니까 제가 좀 이렇게 밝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자, 여기도 한 점. 예.
아, 이렇게 폭포가 흘러내리죠. 아, 이런 석은 물터치 하면은 멋지게 보이죠. 오, 자, 보십시오. 아주 경으로 지금 이렇게 문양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한 점.
예, 상당히 특이한 석입니다. 석질도 좋고.
자, 이 석을 한번 뽑아볼게요. 오우. 야. 자, 칼라 문양 멋지죠? 자, 뽑아볼게요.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요.
자, 이 석도 이 모래가 너무 고와갖고 이게 털어지질 않습니다.
아, 이 지역은 이런 석들이 많이 있죠. 예, 옥석 계열의 석인데요. 예, 문양이 잘 들었네요. 아주 수묵으로 잘 그려져 있는데요.
자, 여기도 좀 특이한 석이 있는데요. 어우, 야, 진짜 멋지게 나왔네요.
25에 한 15 정도 됩니다. 이게 단봉으로 완만한 경사면도 좋고, 이렇게 군조 무늬가 많은 그 새떼들이 이렇게 날아가는 형상의 문양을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수마 상태 상당히 좋죠.
예, 지금 돌밭이 이쪽에 쫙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예, 한번 여기를 집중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계열, 옥석 계열 문양석인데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묻혀있죠? 큰 석이. 자, 이렇게 칼라석도 예쁜 칼라석이 있죠.
아, 보기 좋네요.
여기도 문양석이 하나가 숨어있죠? 이렇게 보십시오. 오, 자, 한번 캐볼게요. 예.
아, 뭔가 문양이 들어있는데요. 예, 지금 물이 없어서
이건 토파로.
<laughs> 야, 예, 지금 모래를 지금 씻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도 한 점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우, 사이즈가. 예, 뭔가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자, 아름답죠? 예, 문양이 아주
형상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 점 보이죠?
예, 수마 상태가 칼라도 좋고, 예, 칼라로 멋지게 들어갔죠? 아, 참 칼라 멋있지.
세어볼게요. 예, 주름 칼라석이, 예, 수마 상태도 좋고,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물터치를 하면 이런 석들은, 예, 칼라가 죽어버리네요.
예, 황칼라에 이렇게 멋지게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칼라 멋지네요. 자, 보십시오.
이 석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석인데요. 이렇게 빗경으로 무늬가 들어가면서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칼라도 뭐 좋죠. 사이즈가 한 28 정도 되는데요. 고가 한 15 정도 되고, 칼라 바탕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좀 특이한 석이네요. 포도석처럼. 이야, 양각으로 이렇게 포도알 무늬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호도에서도 이런 석이 나옵니다. 석은 이 지역의 특유의 석인데요. 뭐 지금까지 쭉 보셨지만은 이 석도 마찬가지로 참 대단하네요. 이렇게 짙은 갈색 칼라로 무늬를 이루면서 꽃도 피어 있고, 모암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석들이 이거 호도에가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석들이고 많이 분포가 되어 있죠. 예. 자, 여기도 칼라석이 사이즈가 큰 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칼라 노을석이 그냥 물에 한번 씻어 볼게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주 수마 상태도 양호하고 선이 너무 예쁘죠? 예, 칼라 아주 무늬가 좋습니다. 자, 여기도 특징적인, 참 다양하네요, 무늬가. 허, 이게 포도석 아닙니까? 보십시오. 포도석. 예, 사이즈는 뭐 크진 않지만은
예, 한 점 꺼내는데요. 자, 예. 보십시오. 평원석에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 예, 황색 칼라 무늬가 들어가 있고, 위에 단으로 되어 있으면서, 자, 원산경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 아주 문양이 잘 들어가네요. 꽃이 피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황칼라 바탕에 이렇게 무늬를 잘 이루고 있죠. 예, 월이 떠 있죠. 예, 지금 이 석에는 지금 따개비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석질도 좋고, 예, 문양이 이쪽 측면에서 보면은 월이 잘 떴죠. 아래쪽은 산경의 무늬가 있고 아주 화려하게 들었습니다. 모암도 좋고 수마 상태도 아주 양호하죠.
자, 이렇게
팸이 상당한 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전면과 측면 쪽에도 이렇게 깊숙하게 이렇게 구멍이 들어가 있고 아주 팸 상태가 사이즈 좋고, 자, 이쪽에 보십시오. 예, 구멍이 상당히 뚫려있죠. 이쪽하고 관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예, 이 석도 수마 상태가 아주 좋은
정말 매끄러운 석이네요.
잘 들어가있죠. 어우, 캐면은 대단하겠는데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보십시오. 자, 여기도 이렇게 예쁜 문양석, 포도 문양이 들어간 석이죠. 캐볼게요.
제가 뽑아냈습니다.
어우, 자, 예, 문양이 잘 들어가 있죠?
사이즈도 크고.
자, 여기도 한 점 있죠. 아, 수마 상태 좋고.
멋지다. 자, 보십시오.
예, 상당히 수마 상태 좋고 문양이 좀 독특하죠. 아, 이것도 역시 그 포도석 종류입니다. 아, 여기에 이런 석들이 있네요. 예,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이 호도 여행을 와서 제가 이 돌밭을 탐석을 좀 해봤는데요. 풍광도 아름답고 주변이 경관이 너무 깨끗합니다. 아, 그리고 이곳은 그 청정지역이라서 낚시를 하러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렇게 돌밭도 탐석인들이 잠깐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돌밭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점을 제가 특별한 두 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좀 특이한 석을 발견했는데요. 무령으로 이렇게 좀 악어를 닮았죠. 근데 이렇게 포도석으로 전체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예, 사이즈가 한 55 정도 되고 높이가 한 16, 17 정도 됩니다. 채가 쭉 뻗어 있죠. 자, 문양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자, 대단하죠? 수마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석질도 아주 좋은 석인데요. 자, 바닥면은 이렇습니다. 예, 밑자리도 아주 칼이죠. 예, 바닥면 쪽에가 더 무늬가 더 잘 들어가 있죠. 전체적으로 밑면을 뒤집어 놓고 보면 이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위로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촬영해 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채가 쭉 뻗어 가지고 특이한 문양이 이렇게 잘 들어갔죠. 예. 자, 다음은 이렇게 칼라 미석인데요. 예, 사이즈가 좋죠. 이렇게 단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문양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가로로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죠.
자, 지금까지 탐석한 그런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